오늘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할렐루야. 미국 힐링 커뮤니티 교회에서 많은 사람에게 전달이 되어 큰 울림이 되고 많은 분들이 은혜를 받으시어 삶의 지혜를 얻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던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 내용입니다. 오늘 큰 은혜 받으시고 주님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가슴이 찢어지는 아픔을 당해 슬픔이 우리 영혼에 엄습할 때 십자가에서 자신을 내주신 구주 예수가 하나님이 통치하고 계심을 상기시켜 주신다고 손동원 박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실망의 사막마다 하나님은 위로의 오아시스를 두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예상치 못한 아픔과 상실로 인해 가슴이 찢어질 듯한 슬픔에 잠길 때가 있습니다. 이 세상의 어떤 말도 어떤 위로도 우리의 영혼 깊은 곳까지 찾아오는 공허함과 절망감을 채워주지 못합니다. 이와 같은 고통의 순간에 우리는 과연 어디에서 진정한 위로를 찾을 수 있을까요? 19세기 위대한 설교가 찰스 스펄전은 고통이 우리를 가르치기 위해 온다면 그것을 환영하라. 왜냐하면 하나님의 학교에는 더 좋은 스승이 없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고통과 위로의 관계를 신학적으로 설명하는 라틴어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콘솔라티오입니다. 이는 단순히 감정적인 안도감을 넘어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 얻는 깊은 평안을 의미합니다. 손동원 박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말입니다. 시편 46편 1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이 말씀에서 피난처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마흐세입니다. 이는 단순히 숨는 장소를 넘어 포악한 야생 동물로부터 양을 보호하는 견고한 울타리를 의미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물리적인 환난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고통과 불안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예측할 수 없는 미래에 대한 불안감, 관계의 단절에서 오는 외로움, 실패의 아픔 등 현대인의 삶은 크고 작은 환난으로 가득합니다.
그러나 손동원 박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견고한 울타리, 즉 마흐세다 되어주신다는 것입니다. 환난 속에서 하나님을 가장 큰 도움이신 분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피난처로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환난 중에 언제나 함께 하십니다. 오늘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 고통의 순간에 우리는 십자가를 묵상해야 합니다. 이사야 53장 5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손동원 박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고통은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님의 고통 안에서 의미를 찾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허물과 죄악으로 인해 찔리시고 상하셨습니다. 우리의 아픔은 예수님께서 이미 십자가에서 경험하신 아픔의 그림자입니다. 나의 아픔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십시오. 나의 고통을 혼자 감당하려 하지 말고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주님 앞에 솔직하게 아뢰십시오. 십자가의 고통과 희생을 기억하십시오. 십자가의 승리를 확신하십시오. 실망의 사막에서 위로의 오아시스를 찾으라고 손동원 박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사야 41장 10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의 위로는 거창한 기적이 아니라 일상의 작은 순간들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실망의 사막에 있는 우리는 거대한 기적과 드라마틱한 해결책만을 찾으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는 약속으로 우리에게 위로의 오아시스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십시오. 일상의 작은 은혜들을 발견하십시오. 하나님의 변함없는 약속을 붙드십시오. 마지막으로 손동원 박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위로를 다른 사람에게 흘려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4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환난 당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위로하심으로 고통당하는 다른 사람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라.
우리는 하나님의 위로를 혼자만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고통받는 다른 이들을 위로하기 위해 부름받았습니다. 우리의 고통은 때로 자신만의 아픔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위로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통로가 되도록 부름받았다고 말합니다. 자신의 고통을 통해 다른 사람의 고통을 이해하십시오. 하나님께 받은 위로를 다른 사람에게 나누십시오. 하나님의 위로를 전하는 통로가 되십시오. 오늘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 우리의 모든 고통 속에서 오직 그리스도만이 진정한 위로와 소망의 근원이 되심을 고백합니다. 라틴어로는 Solus Christus라고 합니다. 이는 오직 그리스도라는 뜻으로 구원과 위로의 유일한 통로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선포하는 종교개혁의 핵심 교리입니다. 20세기 영국 신학자 존 스토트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의 모든 고난에 대한 하나님의 마지막 말씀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십자가는 슬픔의 끝이자 위로의 시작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의 가슴 찢어지는 아픔을 아시는 주님의 넓은 품에 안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슬픔의 순간마다 저희를 홀로 두지 않으시고 위로의 오아시스를 두시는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저희의 연약함을 주님께 맡기고 오직 십자가의 사랑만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고통 속에서도 주님의 선하신 뜻을 발견하며 그 위로를 다른 이들에게 흘려보내는 통로가 되기를 결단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모든 고통과 슬픔 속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며 그분의 위로를 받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